세계시민과 지리 과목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과목 정보입니다. 세계시민과 지리는 선택 과목 중 일반 선택 과목입니다. 세계시민과 지리는 세계의 여러 모습을 이해하여 세계의 여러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능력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국제정세를 바라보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평가는 A, B, C, D, E 5단계의 절대평가와 5등급의 상대평가가 모두 이루어집니다. 수능 출제 과목은 아닙니다. 내용 구성입니다. 세계시민과 지리는 총 4개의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단원에서는 세계화와 지역 변화를 이해하고요. 2단원에서는 세계의 다양한 자연환경과 인간이 만든 문화에 대해서 배웁니다. 3단원에서는 국제인구와 경제 문제를 파악하고 해결하는 방안을 탐구해보고, 4단원에서는 국제 갈등과 분쟁을 이해하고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세계를 해석하는 힘을 기르고 세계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탐구하는 과목입니다. 진로정보입니다. 세계시민과 지리와 관련된 학과와 직업은 이와 같습니다. 세계시민과 지리는 세계에 대한 시각을 넓힐 수 있는 과목입니다. 따라서 국제적인 역량이 필요한 다양한 학과와 진로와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시민과 지리를 정리하면 이와 같습니다. 세계와 국제정세에 대한 흐름과 문제 해결하는 방법을 탐구하는 과목입니다. ABCD 절대평가와 5등급의 상대평가가 모두 이루어지고 수능에는 출제되지 않습니다. 국제적인 역량이 필요한 진로 직업과 연관이 있는 과목입니다. 감사합니다.
Come on.